안녕하세요. 이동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원주택 겸 보고 계시는 이 펜션 매물인데요. 가고 싶은 국내 여행지 top3 안에 들만한 경남 통영시, 그 중에서 산양읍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말이 읍이지 일반적인 읍 형태의 도시형 큰 마을은 없고요. 그냥 대부분 산을 등지고 바다를 조망하는 어촌마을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즐길 만한 곳이 상당히 많은데요. 통영에 오시면 제일 먼저 통영 향토 음식인 충무김밥과 통영산 활어회를 먼저 맛보시고 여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매물 주변에 즐길 만한 곳이 너무 많습니다. 첫 번째, 통영 케이블카를 타고 미륵산 정상에 가셔서 점점이 떠있는 활예산 국립공원의 섬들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내려와서 스카이라인 통영 루지를 타시면 일상에 쌓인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만지도와 연대도를 잇는 출렁다리를 이용한 섬투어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달아공원의 환상적인 석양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인근 섬과 연화도, 욕지도, 갯바위 낚시도 즐길 수 있고요. 또 선상 낚시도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통영 수산과학관 관람도 하실 수가 있고요. 박경리 기념관과 윤이상 국제음악당, 그리고 무엇보다도 산양 일주도로 드라이브 코스가 상당히 멋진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저마다의 취향에 맞춰 여행 코스를 잡을 수 있는 여행지가 바로 통영이죠. 본 매물의 대지와 건물에 관한 공부상의 내용은 따로 정리해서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동하면서 주변 모습과 건물 내외부 시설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이 건물이고요. 일단 위쪽에 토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대지에 종려나무 두 그루가 보이고요. 여기는 족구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족구장과 이 뒤쪽 합계 면적이 총 63평입니다. 답이고요. 다시 내려가서 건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뒤쪽 건물 석축 아래가 경계가 되겠는데요. 텃밭입니다. 텃밭. 텃밭 겸 화단이네요. 자, 이 석축 아래가 또 경계가 되겠네요. 가스통도 놓여 있고, 뒤쪽은 이렇게 인조잔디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펜션에서 갖추어야 할 집기들이 있네요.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식탁, 그리고 여기 냉장고, TV, 에어컨, 여기 또 테이블이 하나 있고요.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는 교체하신 지 1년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복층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본 건물은 일반 목구조의 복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 야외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자, 펜션 앞 도로의 모습이고요. 자, 이쪽으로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저 앞쪽 2차선 도로에서 이쪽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도 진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옆방과 이렇게 샤시 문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저는 앞쪽을 돌아서 나중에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창고네요. 창고 안에 또 문이 하나 있는데, 자, 여기는 전기 온수 보일러실입니다. 물탱크와 전기 보일러가 놓여 있네요. 돌아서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야외 화장실. 두 번째 방 실내에 살펴보겠습니다. 옆방과 구조가 완전히 반대로 되어 있죠. 자, 이쪽이 화장실이고요. 자, 여기가 주방입니다. 테라스에서는 시골 모습과 멋진 바다 조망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 맞은편 섬은 한산도입니다. 차와 식사, 야외 풍경을 즐길 수 있는 야외 테라스에서 바라다보는 바다 모습이고요. 자, 여기에도 자그마한 야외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바베큐장이네요.
자, 이제 건물 내외부 다 살펴보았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소개드린 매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통영의 바다와 산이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전원주택 겸 펜션 매물이었습니다. 건강을 위한 웰빙의 목조로 지어져 있어서 입소문이 많이 나 있는 독채형 펜션입니다. 전객실의 넓은 거실과 복층구조로 아늑함을 선사하는 야외 테라스가 있어서 바다 조망과 해돋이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도시에서 볼 수 없는 밤하늘의 별빛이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토지와 건물에 관한 공부상의 내용과 매도가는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